음란보다 깊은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호세아, 호세아 선지자 아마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늘 일 절은요, 호세아가 어느 시대 때 활동하기 시작했는가에 대해서 어, 남쪽 유다의 왕은 누구였고 북쪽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였다라고 설명해요. 남쪽 유다 왕은 히스기야라는 유명한 왕이죠. 히스기야라는 왕이 이제 왕위에 있을 때고, 북쪽에는 여로보암 이 세라는 왕이 왕위에 있을 때요. 이미 남북으로 갈라져 있을 때니까요. 어, 남쪽의 유다 왕 히스기야, 북쪽 이스라엘, 뭐 약칭해서 그냥 남쪽, 북쪽 이렇게 하겠습니다. 북쪽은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둘 다 각 나라별로 열세 번째, 십삼 대째 왕이 재위할 때, 그때 호세아 선지자는 북쪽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을 한 선지자예요. 선지자들 보면 어떤 선지자들은 남쪽에서 활동을 했고 어떤 선지자들은 북쪽에서 활동을 했거든요. 이 호세아 선지자는 북쪽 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이 당시 어, 북쪽 이스라엘은 어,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최고의 황금기를 지날 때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북쪽 이스라엘 왕들은 다 영적으로 타락했어. 그 왕들은 하나같이 다 하나님을 멀리 떠난 왕이었어. 그러나 어, 그냥 정치 경제적으로 보면 북쪽 이스라엘이 이 여로보암 이 세 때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할 때 가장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나라가 부강, 부강할 때였어요. 북쪽 이스라엘 위쪽으로 수리아, 지금의 시리아죠. 그 수리아가 있었는데 이 수리아에게 국력이 약할 때 계속 야금야금 성들, 영토들을 빼앗겼었는데 이 여로보암 이 세 때 어, 힘이 강대해져서 그 빼앗겼던 수리아로부터 빼앗겼던 영토들까지 다 찾았고요. 남쪽 유다보다 힘이 더 세가지고요, 밑으로도 계속 압력을 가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물질적으로 군사적으로 어쨌든 나라는 그냥 볼 때는 강성하고 번성한 시대였지만 반면에 이방 문화 그리고 우상숭배의 문화가 아주 만연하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외적으로는 풍요로운데 그냥 세상 살기는 좋아요. 물질도 풍요롭고 나라도 힘이 생기고 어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어땠냐? 그들의 삶은 어땠냐? 신앙적으로는 우상숭배와 그리고 이방의 문화에 계속해서 접촉이 되고 노출이 되고 접게, 어, 그런 이방 문화를 계속 접촉하게 되었어요. 나라가 잘 살면 좋지만 사실 다 잘 사는 게 아니거든요. 현대도 그렇지만 잘 사는 나라들도 보면요, 다 잘 사는 게 아니라 잘 사는 사람들은 아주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은 아주 못 사는데, 잘 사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전체 재산, 그 소수가 가지고 있는 전체 재산이 못 살고 못 사는 다수의 못 사는 사람들이 가진 전체 재산보다 훨씬 많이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합쳐놓으니까 잘 사는 거예요. 북쪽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어요. 경제적으로 번영하고 나라가 강성했지만 빈부격차는 엄청 커졌어요. 잘 사는 소수는 엄청 잘 살고 못 사는 대다수는 대부분 못 사는 거였어요.
빈부격차도 커졌고요. 그러다 보니 잘 사는 소수들이 물질, 그런 어떤 사회적인 영향력 다 가지고 자기들끼리의 어떤 그런 세력이 형성되어서 사회가 부패가 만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와 같은 시대에 활동한 북쪽 이스라엘의 선지자 중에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뒤에 나옵니다. 그 아모스가 그래서 외쳤던 내용이요, 정의의 회복이었어요. 정의의 회복. 너무 부정부패 가진 자들이 부정부패를 일삼으면서 자기들의 이권과 어떤 부만을 추구하려고 하니까 거기에 대한 잘못들을 아주 엄중하게 꾸짖었던 선지자가 아모스 선지자였거든요. 그래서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려야 된다. 이런 유명한 이제 메시지를 선포하기도 했죠. 그것처럼 호세아 선지자도 선지자의 역할 특성상 당시 이 북쪽 이스라엘의 통치자였던 여로보암 이 세의 죄악들을 많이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의 영적인 타락에 대해서 이 선지자는, 호세아 선지자는 지적하는 메시지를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외쳤던 사람이에요. 호세아 그러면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구원입니다. 구원. 그런데 성경에는 호세아가 한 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 호세아보다 더 유명한 호세아가 성경에 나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우리가 잘 아는 여호수아 있잖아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후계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가 가나안 정복전쟁을 이끌잖아요. 이 여호수아의 원래 이름이 호세아였어요. 그런데 모세가 그를 여호수아로 개명해 준 거예요. 여호수아로 쉽게 말하면. 근데 이 호세아나 여호수아나 이름의 뜻은 비슷해요. 글자가 한두, 한, 히브리어로 보면 글자가 한 개가 더 추가가 되거든요. 여호수아를 히브리어로 발음하면 예슈아 이렇게 돼요. 예슈아. 주님이 구원이시다. 아까 호세아 이름의 뜻이 뭐라 그랬습니까? 그냥 구원이잖아요. 이 여호수아의 뜻은 주님이 구원이시다. 글자가 한두 자 더 추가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 우리말로 이제 한글 음역하면서 여호수아가 되는데 히브리 발음은 예슈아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신약에 오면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냐면 원래 예슈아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예수라는 이름은 똑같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호세아, 여호수아, 예수 이게 다 구원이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히브리어 글자로도 보면 거의 한두 자 차이로 발음도 비슷하고 사실은 그리고 글자도 거의 비슷해요. 뜻도 거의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구원이시다. 그런 이제 호세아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첫 사명을 메시지로 불어넣어 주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가 받은 첫 사명 굉장히 독특합니다. 보통은 선지자들을 불러가지고 사명을 주세요. 이사야도 불러가지고 사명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가서 너는 이런 메시지를 외쳐라. 그러면서 메시지의 내용을 줍니다. 그죠? 가서 왕의 죄를 꾸짖어라. 백성들의 죄악과 우상숭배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말해라. 뭐 요나 같은 경우도 너 니느웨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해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 도성을 다 멸망시켜 버릴 것이다. 뭐 이런 메시지를 입에 넣어주는데 이 호세아에게는 무엇을 입에 넣어주셨느냐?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아서 결혼해서 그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게 말로 너 가서 이렇게 외쳐가 아니라 너 이렇게 당장 가서 행동해. 여러분, 선지자의 괴로움이 있습니다. 전하는 메시지도 거의 심판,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멸망, 회개하지 않으면 이렇게 하실 거야. 뭐 이런 메시지거든요. 사람들이 듣기에 기쁘고 즐겁고 반가운 소식이 아니에요. 선지자들이 그 동네에 떴다, 그 도시에 나타났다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막 눈이 둥그레져 가지고 쳐다보는 거예요. 저분이 우리 동네에 왜 오셨을까? 저분이 우리 도시에 와가지고 도대체 무슨 하나님의 그 무서운 말씀을 전할까? 뭐 이런 반응이었는데 그것만 해도 힘든데 지금 이 호세아에게는 너는 그렇게 가서 말할 게 아니라 너 지금 당장 이렇게 행동해. 행동으로 보여. 음란한 여자를 만나서 결혼해라. 그렇게 결혼한 여자가 고멜 아닙니까? 그리고 그 고멜을 통하여서 이남 일녀의 자녀를 낳게 해요. 근데 이 자녀들도 그 이름 우리가 뭐 뜻도 다 나오지만 전부 다 하나님의 저주를 의미하는 그런 자녀들이에요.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서 음란한 아들, 자식들을 낳으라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의 죄악상을 호세아 선지자를 불러가지고 너희들 이런 이런 잘못을 저질렀어라고 말하지 말고 너의 행동으로 직접 보여라. 네 삶이 메시지가 되라는 거예요. 네 삶으로 메시지를 전하라는 거죠. 정말로 급박하고도 강력한 하나님의 요청이에요. 가서 말해라 이게 아니고 네가 몸으로 보여라는 거예요. 몸으로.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급박했으면 너 삶 자체가 메시지가 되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메시지요, 편지입니다. 편지예요. 그리스도인의 삶이 그래서 이런 선지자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사명이 우리에게는 있어요. 사명이라는 게 꼭 무슨 어떤 특정한 일을 해내는 게 사명이 아닙니다. 저 먼 데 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되는 것이 사명이 아닙니다. 목사가 되는 것이 사명이 아닙니다.
선지자적인 삶을 사는 것이 사명입니다. 선지자적인 삶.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말로만 외칠 것이 아니라 실제 성도와 이웃을 그들보다 더 갑절로 사랑하는 것이 선지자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십니다. 그분은 삶보다 크시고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외쳤다면 우리가 살면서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 매달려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외치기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의 해답이십니다 했는데 문제를 딱 만났는데 예수님은 어디 가고 없고 다른 데서 막 해답을 찾으려고 한다면 그건 선지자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했으면 돈이나 성공을 갈망하고 쫓아가기보다 예수님을 가장 갈망하고 예수님을 가장 열심히 뒤쫓아야 되는 것이죠. 세상에서 돈 많이 벌어서 성공한 사람을 모델로 삼을, 삼을 게 아니라 예수님을 모델로 삼아야 되는 것이. 그게 예수님은 왕입니다라고 외쳤던 자의 선지자적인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지금 그렇게 살라고 명령하시는데 왜 이렇게 급박하게 무리한 요구를 하셨을까? 쉽게 말하면 말로 해서 안 들어먹어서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지자가 호세아만 있었던 게 아니거든요. 동시대에 아모스라는 선지자도 아모스는 더 처절하게 외쳤습니다. 더 직설적으로 외쳤습니다. 아모스서를 읽어보면요, 정말로 아모스의 마음에 진짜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이 메시지를 외쳤겠구나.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 너무 절절하게 나와요. 너희들이 바치는 번제물에 그 피냄새가 나는 역겹다. 이렇게 막 외쳐요. 아모스서를 보면. 너희들 내 성전 문지방도 밟지 마. 아모스의 입을 빌어서 하나님이 그렇게 외치게 만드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에게는 왜 이렇게 무리한다고 생각되는 요구까지 하셨을까? 그러니까 외치는 건 할 수 있잖아요. 외치는 건. 그런데 음란한 여자와 결혼하라는 거예요. 정결하고 선지자의 아내다운 여자, 조신한 그런 신앙 좋은 여자 만나는 게 아니고 음란한 여자를 만나라. 말로 해서 안 들어먹으니까. 당신들 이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하는 짓은 영적으로 하나님께 간음하는 것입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렇게 아무리 말해도 이들이 못 알아먹는 거예요. 못 알아먹는다는 말은 그 말 뜻이 무슨 소리인지 모른다는 뜻이 아니라 삶을 바꾸지 않는다는 거죠. 회개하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직접 삶으로 모델을 보여라. 네 삶이 메시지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야 될 사명이 점점 더 강력해지는 거예요.
빛으로 소금으로 사는 사람. 여러분, 어떤 사람은 아주 많은 공간을 비추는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늘하늘거리는 촛불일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크기가 다르고 쓰임새가 다 다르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하늘하늘거리는 촛불이라도요, 그 촛불이 놓인 곳은요, 그만큼 밝히게 되어 있어요. 내가 빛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지. 내가 뭐 큰 서치라이트냐 촛불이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 시대에 우리에게는 점점 더 그 사명이 강력하게 요청되고 있어요. 우리는요, 그런 의미에서 복음의 메시지요 모델입니다. 여러분, 모델하우스 들어가 보셨잖아요. 아파트 구하기 전에 모델하우스 가보시잖아요. 실제 집은 아니어서 거기 살 수는 없지만 모델하우스를 통해서 그 집의 실제, 아, 집이 이렇겠구나. 그걸 그냥 설계도 보고 그림 보고 설명 들어서 모르지만 가서 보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런 의미에서 복음을 보여주는 모델이에요. 우리의 말과 삶의 모습을 통해서요, 세상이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을 교회 안에 데리고 와서 그 사람이 말씀을 듣고, 아, 복음이 무엇이구나, 예수님이 어떤 분이구나, 성도의 삶은 이런 것이구나, 이걸 알아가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립니까? 한 사람이 변화되는데. 그런데 교회에 오지 않고도 그들이 예수님을 발견하고 복음이 무엇인지 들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우리의 삶을 보고 배우고 알게 되는 거예요. 왜? 모델이기 때문에. 실제 집에, 집에, 집인 교회는 안 들어와 봤지만 모델 같은 우리를 봄으로 말미암아, 모델하우스와 같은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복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이 아니지만 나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요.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말이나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와 결혼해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왜 하필, 뭐 다른 죄인도 있겠지만 왜 하필 음란하다는 말을 사용하시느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하기 때문이다. 음란하기 때문이다. 이 음란하다는 말은 우리는 그냥 얼핏 떠오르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어떤 성적으로 타락한 것을 당연히 생각하지 않습니까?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이 단어를 쓰고 계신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바로 이 성적으로 타락한 것과 같다라고 지금 취급하시기 때문이에요. 영적으로 간음했다. 우리 이 표현 잘 쓰잖아요. 여러분, 사실 선지자는 제사장과 더불어서 하나님과 가장 밀접한 관계에 있고 그리고 가장 정결해야 되는 직분의 사람이에요. 늘 하나님을 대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언제 하나님이 그의 입술에 메시지를 넣어줄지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정결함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선지자가 어떻게 음란한 여자와 결혼을 할 수 있겠습니까? 평상시 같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럴 생각도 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런 명령을 내리셨고 심지어 그 여자와 사이에서 음란한 자식까지 낳으라 그랬어요. 음란한 자식까지 낳으라는 말은 그 자식이 태어날 때부터 이미 음란한 자식이다라는 말이에요. 삶으로 비유를 드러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고 정결하신 분이에요. 당연히 영적으로 신부가 되는 이스라엘 백성 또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신부로서 깨끗했어야 돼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하고 물질을 신으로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은 간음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가 아내로 맞이하는 그 음란한 여자는 누구를 지칭하는 것이냐? 이스라엘 백성을 지칭하는 거예요. 이 나라가 나의 신부로서 정결해야 되는데 나를 떠나 우상을 숭배했고 다른 것을 섬겼다. 나를 떠나 다른 사람에게 갔다는 거예요. 간음한 거죠. 그러니 너는 음란한 여자를 만나라. 그래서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해라. 깨닫게 해라. 그들의 죄를 그들의 눈으로 너의 삶을 통해서 보게 해라. 귀로 듣다가 안 되니까 눈으로 보여줘라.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음란하여서 받는 징계가 육 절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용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겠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보면 한 번씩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정말로 매몰차게 하나님이 징계하고 심판하실 때가 있거든요. 다시는 이들을 거들떠보지도 않겠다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사실 이 말씀만으로 끝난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사랑의 하나님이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라고 했거든요. 음란한 여인이면 결혼했다가도 헤어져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것을 호세아의 그 결혼의 삶으로 보여준다면 음란한 여자와 결혼했다가 그 여자 버려라, 그렇게 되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 여자를 끝까지 결혼해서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헤어져라, 떠나라, 버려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왜 그랬느냐? 음란한 여인인 줄 알고도 내가 너를 그 여자와 결혼하게 하는 것처럼 나도 이스라엘 백성이 영적 간음의 죄를 저지른 줄 알지만 나는 그 백성을 끝까지 품겠다. 이걸 보여주시기 위해서요. 그래서 십 절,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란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회복을 약속. 회복을 약속. 아무리 그들의 음란함이 깊고 하나님을 떠난 거리가 멀어도 하나님의 사랑은 그것보다 더 크고 깊다는 거예요. 음란함보다 깊은 사랑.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죄를 짓는지 모릅니다. 뭐 그냥 세상에 나쁜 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때 많습니다. 자책하고요. 실패 또 실패를 거듭해서 실수에 실수를 거듭해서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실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오지만 감히 가까이 나가지는 못하겠고 저 먼 발치에 서서 그저 고개도 못 들고 부끄러워서 푹 숙이고 소리도 못 내고 엎드리는 그런 정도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지 않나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에 대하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기도했던 세리가 있잖아요. 바리새인은 손을 들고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외쳤지만 세리는 저기 서서 무릎을 꿇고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그러면서 부끄러워하며 하나님 앞에 고개도 못 들고 있었던 그 세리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음란하고 그 말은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붙드십니다. 징계하고 그리고 우리의 죄에 대하여 정말로 뜨겁게 지적하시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영적 침체에 빠지고 세상의 삶에 지치더라도 이 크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 여러분 소망 가운데 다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